턱만 조금만 이렇게 생기면 예뻐지실 분들이 사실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죠.
맞아.
여기는 수수수 언니예요. 이 언니 아들이 셋이거든요. 수수수. <laughs> 오늘 수수수 언니랑은 필러 얘기 해볼 거거든요. 평생 하셔야 되는 건 아닌데요. 그냥 한번 하면 아, 이게 내가 되게 예뻐지고 별게 아니구나를 알게 돼서 그냥 계속 하시는 거지, 하다 안 한다고 무슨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그쵸. 근데 환자분들은 필러 한 번 하고 다시 안 하면 더 늙는다는데?
맞아요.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많죠.
그쵸. 그러면 언니는 뭐라 그래요?
안 하는 기간만큼 원래 고객님의 나이로 돌아가는 거지, 그게 필러를 했다 안 했다고 해서 더 많이 늙어지는 건 아니라고 설명을 드리죠.
그쵸. 병원에서 일단 뭔가를 할 때는 사실 전부 다 아픈지 안 아픈지가 제일 걱정되고 <laughs> 근데 아프기는 아픈데요. 막 계속 아프거나 필러 할 날이 통증 때문에 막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안 아플 수는 없지. 사실 얼굴에 주사를 찌르는데 어떻게 안 아프겠어. 근데 피부과에서 하는 시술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통증으로 따졌을 때 필러는 안 아픈 축에 속하죠.
그쵸? 평균 6개월에서 10개월 정도가 유지가 되는 것 같고요. 나머지는 많이 움직이는 부위, 표정이 많은 부위, 개인적인 차이에 의해서 좀 더 빨리 흡수되시는 분들도 있고 꽤 오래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맞아요. 진짜 이게 히알루론산 흡수되는 정도도 개인 차이가 생각보다 꽤 커. 그래서 빨리 흡수되는 분들은 진짜 6개월 정도밖에 안 가기도 하고, 길게 가는 분들은 한 1년 반까지도 가기도 해요. 그게 꼭 길게 가는 게 좋은 거다, 빨리 녹으면 안 좋은 거다 이런 거 아니고 그냥 피부 성격인 거고요. 그냥 맘 편하게 나는 환자분들한테 1년에 한 번 다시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필러는 종류가 되게 많고 안 녹는 필러도 있고 녹는 필러도 있고 1년 지나면 녹는 필러도 있고 5년 지나면 녹는다고 얘기하는 필러도 있고, 안 녹는 게 싫으시다면 녹는 필러를 쓰면 되세요. 언니는 녹는 필러 좋아해요? 오래가는 안 녹는 필러 좋아해요?
녹는 필러 좋아요.
그지? 나도 그렇거든요. 저도 안 녹는 필러 사실 잘 안 써요. 제 얼굴에도 잘 안 넣고 한 1년에서 1년 반이면 완전히 녹아서 없어지는 히알루론산으로만 된 필러를 주로 쓰거든요. 그러면 사실 녹아서 서운하지 안 녹을까봐 <laughs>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위험한 건 내가 내 얼굴에 안 하지. <laughs> 그리고 사실 대부분의 의사들이 되게 소심해. 상상도 못할 만큼 <laughs> 소심해. 그래서 조금이라도 위험할 것 같으면 절대 얼굴에 안 집어넣어요. 이건 괜찮으니까 하는 거고요. 괜찮으니까 우리나라 식약청이 허가 내준 거고. 사실 필러는 진짜 억울해. 필러처럼 빠른 시간 안에 우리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게 어딨어. 안전하게.
그렇죠.
근데 사람들이 다 필러 되게 무서운 건 줄 알아. 미안하다 필러야. 우리 잘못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필러가 필요 없는 얼굴이 있나? <laughs> 결국엔 필러가 얼굴의 볼륨을 높여주는 거니까 얼굴에 살이 없는 분들이 주로 하시죠.
그럼요.
근데 <laughs> 얼굴에 살이 많다고 해서 필러가 필요 없는 건 아니지.
그건 또 아니죠.
얼굴에 살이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요, 볼륨이 있어야 예쁜 요런 데는 꺼지고 살이 없어야 예쁜 요런 데는 살이 생긴다? 얼굴에 살 있는 분들은 필러 하셔야 된다 그러면 살짝 깜짝깜짝 놀라시거든. <laughs> 볼륨이 어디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예쁘고 어리고가 결정되는 거니까. 사실 필러 필요 없는 사람은 지금 봐도 언니도 몇 군데 하고 싶은데 뭐.
그쵸, 그쵸.
<laughs>
무턱이신 분들은 턱끝 필러 하시면 좋고, 팔자가 깊으신 분들은 팔자 필러 하시면 좋고요. 많이 피곤해서 앞광대에 다크서클이 있거나 앞광대가 많이 꺼지신 분들은 필러 하시면 좋고, 나는 코를 높이고 싶은데 수술이 무섭다 하시면 필러로 잠깐 느낌만 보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여기가 이렇게 세지면서 인상 무서워지신 분들, 항상 화나 있는 것 같은 분들, 그런 분들도 사실 요쪽에 꺼진 볼륨 살짝 채워주면 인상이 굉장히 좋아지세요. 화난 사람이 웃는 사람이 돼요, 정말. 그리고 사실 이 턱 없는 분들 턱끝 만들어주는 게 되게 사람 예뻐져. 엄청 예뻐지고 엄청 세련되죠.
진짜 좋아.
이게 진짜 사람이 자기 얼굴을 잘 몰라요. 어떻게 하면 내가 예뻐질지 자기가 잘 모르거든. 턱만 조금만 이렇게 생기면 예뻐지실 분들이 사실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죠. 그런 분들 턱을 조금만 살려주면 진짜 예뻐져요.